전자의료기기 산업 육성을 위한 지식산업센터로서의 지타워는 시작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식 행사와 함께 홍보 전시관을 둘러보며 의료 발전 기회의 장을 함께 맞았습니다. 구미첨단의료기술타워 개소식이 열렸는데요. 개소식에 앞서 우리 시는 원주시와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저희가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그 디니힐링 제품입니다. 요 밑에 이렇게 광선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그 water block이라 해서 물층을 통과해서 저희 제품을 체험하고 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액이 깨끗해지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쟀을 때 사 단계였는데 한 시간 반 정도 저희 걸 체험하고 나서 이 단계로 올라갔어요.
에이치케이 병원은 이런 근적외선 전신 온열기를 이용하여 면역력을 올릴 수 있는 면역.
지금 보시는 장비는 어, 많이 보신 것 같으시죠? 에스테틱에서 마사지 베드와 그리고 앞에 보신 근적외선이 합쳐진 모델입니다. 어, 피부 건강이라던가 비만, 그다음에 이제 통증 이런 것들을.
멘탈 멘탈도 아니고.
올해 두바이의 아르마니 호텔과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양산 제품을 완료한 이후에 이십 대 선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보시는 제품은 이제 펫케어 제품입니다. 뭐 가정집에서 뭐 고양이나 개를 많이 키우시는데 국내 최초로 케어 기능을 탑재를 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 술 먹는 건 다 이해하실 거고 같이 술도 같이 먹어요. 근데 이 간 수치가 정상화돼 버렸어요. 피부 그 요번에 다 건강검진하니까 다 정상화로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머리가 나버렸어요. 살이 십 킬로그램 빠졌어요. 하지정맥이 없어져 버렸어요. 혈액순환이 빨라지니까 하지정맥이 없어요.
국내에서 이제 임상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아토피라든지 피부 스크래치, 그 다음에 뭐 화상 입은 거, 주름, 여러 가지 분야. 나이가 들어갈수록 몸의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고령화 사회로 가는 단계에서는 이것이 우리 노인 건강 문화를 위해서는 꼭.
지금 현재 구미에 형성되어 있는 전자의료 기술 발전의 일환으로 세워진 이 건물에 들어와서 구미 계리 그리고 구미시와 더불어서 연구 개발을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관계기관에서 회사와 협력관계가 이루어진다 그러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로도 충분하게 수출을 해서 일 등 기업이 될 수 있는 지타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